천신이 되고 난 후 천궁이 아니하여 오늘도 언제나처럼
천신님, 말씀하신 자리 배치가 끝났습니다. 그런데 아직 항아님이 광한궁을 떠나려 하지 않아.
태백? 태백?
무슨 문제라도 있으신지.
갑자기 이게 무슨 소란이냐? 천군명, 천군...
에? 연회장 가는 길에 왜... 얼른 가봐야겠어. 먼저 가서 길을... 요괴족이 천궁을 공격합니다. 천신님께 보고해야겠어요. 왼쪽 아래의 방향키로 이동해주세요. 큰일 났어요. 적들이 쳐들어왔어요. 기본 공격으로 적들을 물리쳐요. 앞쪽의 천병이 위험해요. 어서 구해주세요. 생각보다 적이 많은데요. 빨리 이 법수를 사용해봐요. 광역 공격으로 그들을 공격할 수 있어요. 요괴들이 진법을 사용할 두 번째 법수를 사용해보세요. 방향을 지정해서 적을 공격할 수 있어요. 저 정도로 감히 천궁을 공격하다니.
천군장, 네 실력도 별 볼 일 없.
넌 금시조!
반란? 우리는 처음부터 당장 천신. <laughs> 곧 내가
하늘을 거스를 생각은 꿈도 꾸지 말라고! 아, 저 법술은 위험해요. 회피 버튼으로 피하세요. 또 왔네. 조심해. 회피는 연속으로 두 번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그 이후엔 쿨타임이 적용되니 잘 활용하셔야 해요.
내 동생을 건드리지 마라!
어허, 날 막아서다니.
천군 전투대장
오빠!
네 녀석이 천신의 명을 받고 이리저리 날뛰고 다닌다는.
태백, 어서 가! 내가
오빠!
혼세마왕은 어딨느냐?
소신, 여기 있.
무슨 일이 있어도 이곳을 사수하라.
네, 분부대로 하겠.
채! 아서라, 지금은.
앞에 오는 청형요괴는 매우 강하답니다. 세 번째 법술을 여러 번 터치하여 콤보 효과를 낼 수 있어요. 휴, 위험했어. 몇 가지 법술은 빠르게 터치하면 강력한 콤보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곳을 지나갈 생각은 꿈도.
여기에서 낭비할 시간 따위 없어. 천신님, 괜찮은...
태백! 들이 주변에 있어.
금시조가
대상 노구는 천군들과 옥자를 지키며 싸우고 있다.
오면서 봤을 때 시조와 싸우고 있었어요.